오늘은 눈이 옵니다. 눈이 아주 퐁퐁퐁퐁 오는 날인데요. 온도가 지금 최고가 이십 도, 최저가 십 도 이렇게 보여지네요. 요런 최저 최고 온도계 사시면 아주 good입니다. Good. 눈이 어떻게 또 쌓일지 몰라서 오늘 폭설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차를 가지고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안전이 최고기 때문에. 우리 카르메나에는 아주 멋지게 퐁퐁퐁퐁 폭죽처럼 꽃을 뱉어내고 있는데 원래 카르메나에는 이 친구거든요. 얘는 하얀 가시로 아주 뒤덮인 귀한 녀석입니다. 아주 멋있는 가시를 가지고 있어요. 따갑지도 않고요. 이렇게 만지실 수도 있어요. 음, 이쁘다. 그리고 어우와와와 자세히 보시면 꽃, 꽃대가 다 맺혔어요, 지금. 꽃몽오리가 다 맺혀가지고 이제 피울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 이 친구가 더 귀여운 점이 뭐냐면 돌려 돌려 <laughs> 애기 자구가 붙어서 한층 더 멋있어질 예정입니다. 귀여워. 그리고 햇빛을 돌려가면서 보여줘야 이렇게 반듯하게 자라요. 이렇게 아주 예쁘죠? 요즘 맘밀라리아들이 꽃이 좀 피는 애들이 있어요. 틸레코돈의 계절이기 때문에 틸레코돈들도 엄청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이 친구도 틸레코돈이거든요. 그란디플로러스인데 얘도 지금 굉장히 예쁘게 깨어나고 있는 중이에요. 몸체가 약간 수축했죠? 음. 그리고 우리 알부카 파마머리 아주 잘 만들고 있죠? 동형종이라 요즘에 아주 예쁘게 컬을 말고 있는 그런 친구예요. 아, 또 귀여운 애가 있는데 어디 갔냐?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얼마나 귀여워. 요 자구 보세요. 요런 애들을 데려가신다면 정말 재밌을 텐데. 그쵸? 음, 파마머리가 아주 하늘을 향해 예쁘게 뻗쳐있는 모습. 지금이 십이월이거든요. 십이월이 되면, 어, 해 길이도 짧아지고 그리고 평균 온도도 엄청 떨어지거든요. 음. 가을에는 그래도 빛이 충분하게 들어오고 음, 낮 기온도 굉장히 많이 오르기 때문에 아이들이 신나게 자라는 계절인데 이제 겨울이 되면 해도 짧고 낮 기온도 떨어지고 밤 기온은 더더 떨어지는 그런 계절이 돼요. 그렇게 기온이 떨어지다 보면 봄, 가을에 왕성하게 성장했던 우리 친구들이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왜, 왜 그러는 걸까요? 오, 왜 이러는 걸까요, 이 친구? 얘도 보세요. 단풍지고 잎이 아주 시들시들. 누가 봐도 나 성장하고 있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 같죠? 우리 바깥에 식물들의 컨디션을 한번 봐볼까요? 얘 보세요. 우리 가로수들 잎을 다 떨구고 나 좀 쉰다고 휴면기를 갖겠다고 하는 이 상태. 이렇게 푸릇푸릇했던 풀들도 다 잠을 자러 가는 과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장님, 근데 저는 실내에 키워서 온도가 이십 도 이상으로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도 자러 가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우리 식물들이 온도로도 어느 정도 계절을 파악하지만 바로 밤의 길이, 낮의 길이로 계절을 파악합니다. 그래서 온도차가 크지 않은 실내여도 낙엽이 지고요. 성장세가 확실히 현저하게 떨어질 거예요. 잎을 퐁퐁퐁퐁 내던 요런 봄박스 친구들도 잎이 약간 숨이 죽은 듯한, 그리고 새 잎을 냈던 그런 속도들도 엄청 많이 줄었을 거예요. 혹은 멈춰 있거나 정지 상태거나 소노라이처럼 완전히 대머리가 될 수도 있고요. 계절감을 확실히 느끼면서 휴면기를 주면 이 아이들의 자, 자생지와 비슷하게 환경을 조성해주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건강하게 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잠을 좀 자야 더 내년에 활발하게 성장할 수 있다. 요 낙엽들도 치워줘야지. 잎을 떨굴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렇게 아직 수분감이 남아있는 잎들은 조금 더 기다렸다가 완전 이렇게 바삭바삭해질 때 정리해주셔도 좋아요. 그래야 몸체 영양분을 가득 머금고 잠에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데니아 애들은 잠을 빨리 자러 가거든요. 그래서 벌써 대머리가 이렇게 돼버렸죠? 이 상태 이대로 이제 휴면에 접어든 겁니다. 계절마다 우리 식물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다 다르거든요. 다 똑같지가 않아요. 아이들마다 뭐 잎을 다 떨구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잎을 달고 잠깐 쉬는 애들도 있고 모양이나 컨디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키우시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에게 꼭 사진과 함께 관리법과 이런 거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 키우시다가 이렇게 기록을 많이 남겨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 아이의 스토리를 알 수가 있고요. 혹은 아주 성장을 어떻게 했을까? 이런 것도 비교하면서 와, 멋있다. 오, 비교하면서 관찰하실 수 있어요. 너무 멋있죠? 오. 절대로 죽은 게 아니에요. 자러 가는 겁니다. <laughs> 간혹가다 아, 나 죽였나 보다 하고 버리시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시면 절대 절대 안 되고요. 얘는 자러 가는 거니까 내가 곁에 두고 잠깐 쉬어야겠다. 얘 쉬는 거구나. 이렇게 좀, 어, 흥분했던 <laughs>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겨울을 잘 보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몸통으로 아주 잘 버티고 있을 거예요. 이 몸통이 모든 일을 다 한다고요? 이 몸통을 잘 데리고 계시다가 내년에 봄이 오면 다시 또 푸릇푸릇한 잎을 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좀 차분하게 또 겨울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